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변모하는 세종, 아시아의 실리콘밸리 대전, 그리고 환황해권 시대의 중심지 충남. 이들 세 지역의 조화 속에 충청은 한국의 미래를 이끌고 나갈 심장부이자 신수도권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의 비전과 미래 청사진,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오 년 시월 중앙행정기관 이전계획 발표로 닻을 올린 정부 세종청사 건설사업. 십 년에 걸친 대장정을 거치며 세종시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행정의 수도이자 국가 균형 발전의 상징으로 우뚝 섰습니다. 삼 년 만에 인구 십만에서 이십만 도시로의 도약이 보여주듯 세종시는 국가정책을 이끌어가는 인재의 집결지인 동시에 가장 역동적인 공간으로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두뇌와 심장의 역할하는 실질적인 행정수도로 새로운 어, 성장 엔진으로 어, 성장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지식경제의 수도 대전에서는 과학기술과 비즈니스를 융합한 국제과학비즈니스 벨트를 통해 과학 강국의 꿈이 연걸어가는 중입니다. 구십삼 대전 엑스포의 신화를 이룬 엑스포 과학공원이 기초과학연구의 심장부로 변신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조 팔천억 원을 투입할 과학벨트는 새로운 국가 성장 동력을 창출할 글로벌 과학인재들의 메카 건설을 예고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대전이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서 세계적인 도시로 부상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을 잇는 신행정수도 권역이 국가혁신의 내륙 거점지라면 충남은 해양수도로서 혁신을 주도할 환황해권 프로젝트를 가동했습니다. 세계 제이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는 중국과 가장 근접한 생산 물류기지이자 교류의 중심인 점을 앞세워 사 세기 해양강국 백제의 부흥을 이십일 세기에 재현한다는 비전입니다.
로마 그리스 시대의 지중해처럼 이십일 세기 전 세계를 이끄는 황해 경제권 시대를 앞장서서 대한민국이 이끌고 그 속에 더 우리 충청남도가 또 그 앞에 앞을 서보자.
국토의 지리적 중심부에서 새로운 균형시대를 건설할 사명이 부여된 대전과 세종, 충남은 국가의 중추행정과 과학기술, 환황해 시대를 선도하는 메갈로폴리스로 웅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